아프리카 우간다 왕이 영국을 방문해 가지고 쭉 둘러보더니 그 찬란한 문화와 그 부강한 그 국력을 보고 감탄을 하면서 도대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렸기에 이렇게 나라가 잘 되느냐고 질문을 했을 때 빅토리아 여왕은 대답 대신에 한 구덩이에 있던 성경책을 가져와서 그 성경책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 그래요. 우리나라는 이 책의 기초를 삼고 그 위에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잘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. 우리 한국에도 이렇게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에서 지혜를 얻고 이 성경 말씀 진리대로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대통령이 나오기를 소원합니다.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는 그런 지도자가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